안녕하세요 여러분. 퍼스널컬러 컨설턴트이자 포토그래퍼로 활동하고 있는 먼지나방입니다. 오늘은요, 조금은 색다른 주제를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제가 퍼스널컬러 컨설턴트이지만 또 포토그래퍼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폰으로 사진을 찍을 때 사용하는 카메라 어플 사용하는 꿀팁을 가져와 봤습니다. 평소 진짜 많은 분들이 저에게 하는 질문이기도 합니다. 그럼 오늘 컨텐츠도 재밌게 봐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퍼스널 컬러에서 우리 계절을 한번 떠올려 볼까요? 봄과 여름은 전체적으로 밝은 톤과 컬러감들을 가진 풍경이 떠오르실 텐데요. 특히 봄보다도 여름이 밝으면서 눈이 부신 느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봄과 여름 중에서도 라이트 타입에 해당하는 분들은 대체적으로 밝은 느낌을 가진 필터들이 어울리더라고요. 또 겨울이나 봄 브라이트 타입의 경우 필터에도 채도가 조금 있거나 색감 자체가 쨍하게 도드라지는 느낌이 들면 신기하게도 잘 어울리시더라고요. 가을과 겨울은 봄과 여름이라는 계절에 비해 상대적으로 어두운 느낌이 드는 풍경이 떠오르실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가을, 겨울 중 딥이나 다크 타입에 해당하는 분들은 대비가 있으면서 전체적으로 어두운 느낌의 필터들이 잘 어울리는 편이시더라고요. 또 뮤트 타입에 해당하는 여름과 가을의 경우 필터가 뿌연 느낌이거나 채도가 떨어지면 신기하게도 그렇게 잘 어울리시더라고요. 이 케이스의 경우 가을 뮤트인 우리 최 실장을 데려와서 직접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스토그래피에서는 개인화보 촬영을 할 때 사진의 색감이나 조명을 고객님의 타입에 맞게 바꾸어 사용하는 편인데요. 경험상 신기하게도 사진 역시 퍼스널 컬러의 영향을 받고 조금 더 신경 써서 컬러감을 만져줬을 때 시너지가 확실히 많이 나더라고요. 스토그래피에서 퍼스널 컬러를 사진에 접목시킨 가장 큰 이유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저희는 사진 촬영을 할 때 동일한 필터나 동일한 색감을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사람에 따라 맞춰 사용하고 있어요. 여름 라이트 타입인 유튜버 맨지와 겨울 브라이트 타입인 유튜버 리수에게 주로 어떤 느낌의 필터를 사용해야 예쁘게 나오는지를 각각에게 물어봤어요.
두 분 다 예쁘니까 그냥 아무 필터나 막 사용해도 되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사용하는 방법이 다르다고 하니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여러분? 필터의 경우 저 사람이 쓴 필터 나도 써봐야겠다, 되게 예쁘네? 해서 나도 똑같은 필터를 셀카에 직접 사용해서 촬영을 했을 때 별로였던 경험이 있을 수 있어요. 당연히 사람마다 어울리는 컬러와 대비감이 달라서겠죠? 자, 그럼 우리의 3대 어플이라고, 셀카 어플이라고 할 수 있는 유라이크, 스노우, b612 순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필터가 정말 다양하지만 괜찮게 어울릴 만한 필터들을 위주로 저희가 담아봤습니다. 첫 번째로 유라이크 어플입니다. 빠밤! 어플을 클릭해보면 아래쪽에 다양한 필터들을 선택할 수가 있는데요. 이 필터의 컬러감부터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라인들의 필터는 전체적으로 채도가 조금씩 있으면서 밝아진 느낌의 필터들입니다. 내추럴 필터는 오리지널 필터에 비해 푸르스름한 핑크 느낌이 감돌면서 조금 더 화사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립 부분에도 채도가 올라왔죠, 이렇게. 웜 타입이신 분들보다는 쿨 타입이신 분들이 사용했을 때 좀 더 예쁠 수 있는 필터 컬러예요. 크림 필터의 경우 살짝 노란빛이 감돌기 때문에 조금은 따뜻한 느낌이 들어요. 피부톤에 따라 다르겠지만 봄이나 여름이신 분들이 사용했을 때 괜찮았던 필터입니다. 브라이트 타입의 필터는요, 붉은 기운이 확 감돌면서 채도도 높아졌는데요. 이런 필터의 경우 피부에 생기가 없는 분들이 사용해줬을 때 예쁘게 나올 수 있는 필터입니다. 클린 타입의 필터는요, 노란 기운이 훅 하고 감돕니다. 립 컬러 또한 오렌지 계열로 바꿔주고요. 봄 브라이트 타입인 분들에게 최적화된 필터가 아닌가 싶습니다. Vacation 1, 2 필터는요, 봄 타입인 분들에게 추천해드립니다. 따뜻한 색감이면서 조금 노르스름한 컬러감을 가지고 있거든요. Vacation 3번 컬러는 대비가 강하지 않아서 가을 뮤트 타입인 분들에게 추천해요. 캘리포니아 라인의 필터는요, 대비가 강하기 때문에 가을이나 겨울인 분들께 잘 어울렸던 필터입니다. 모노와 원스 필터는 주로 대비가 강하지 않은 톤이 어울리는 뮤트 타입에게 어울렸던 컬러입니다. 홋카이도 필터는 핑크빛이 잘 어울리면서 대비가 낮은 것들이 잘 어울리는 여름 타입이신 분들에게 추천할게요. 바로 두 번째는 뚜둥 스노우 어플입니다. 스노우의 경우 필터가 전체적으로 잘 정리되어 있는 편이고요. 흐림, 하늘, 기분, 인기, 셀피, 음식, 여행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크림 필터는 봄, 여름 타입이 사용하기 좋은 컬러감의 필터이고요. 대비가 크지 않고 밝기 때문에 화사하게 보이더라고요. W1, W3 필터는 대비가 강하지 않으면서 노란 기운이 감돕니다. 그래서 가을 뮤트 타입인 분들께 추천하는 필터예요. 특히 W3 컬러를 제가 뮤트 타입한테 어울리겠다고 꼽았었는데요. 신기하게도 최 실장이 잘 쓰는 필터라고 합니다.
기본 카테고리에 있는 아쿠아 필터는 봄이나 겨울 브라이트 타입이신 분들에게 추천드리고요. 밀크 필터는 pinky하면서 살짝 푸르스름한 기운이 감돌기 때문에 여름 타입에게 추천해드립니다. MD12 필터는요, 가을이나 겨울 딥 다크 타입에게 추천드릴게요. 어두우면서 분위기가 있는 필터 중에 하나죠. 뭐지? 저도 이 필터로 너무 사진 찍고 싶어서 한번 해봤는데 엄청 새까매 보이더라고요. 이상했어요, 저는. 마지막으로 b612 어플입니다. 빠밤! 개인적으로 세 가지 어플 중에서는 b612 어플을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 여름 라이트 타입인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필터는 아쿠아 필터와 밀크 필터입니다. 데일리 필터는 오리지널 컬러에 비해 조금 더 화사해지면서 채도가 더 높아진 컬러감을 가지고 있어요. 실제와 가장 비슷한 느낌의 컬러를 출력해준다고나 할까요? 필터를 쓰고는 싶은데 과한 느낌의 필터를 쓰지 않고 싶어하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필터입니다. 아쿠아 필터는 푸르스름하면서 채도가 높게 올라오기 때문에 겨울 타입 중에서도 브라이트 타입이나 여름 일부 타입에게 어울릴 만한 필터입니다. 밀크 필터는 전체적으로 살짝 노랗고 뽀얀 느낌이 강하게 듭니다. 대비가 약한 편이기 때문에 봄이나 여름이신 분들이 사용하면 예쁜 필터예요. N1, N3 필터는 봄 라이트와 가을 뮤트 타입에게 추천합니다. 가을 뮤트 타입이신 분들이 화사하게 찍고 싶을 때 살짝 노르스름하지도 않으면서 대비가 강하지 않은 필터들이에요. A1에서부터 A4까지의 필터들은요, 가을 타입인 분들에게 잘 어울릴 것만 같은 그런 필터의 모음집입니다. 노르스름하면서 대비가 없는 것들도 있고요, 채도가 높은 것들도 있고 고루고루 섞여 있어요. 최 실장의 경우 완전 격하게 가을 느낌으로 찍고 싶을 때에는 A2를 쓰고요, 거기에다가 채도를 조금 낮추는 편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어플들의 필터들을 살펴봤는데요. 꼭 어플에서 필터를 사용하지 않더라도 요즘에는 굉장히 디테일하게 컬러감을 조절할 수가 있잖아요. 자신에게 맞는 컬러, 그리고 채도와 명도를 조절해 가면서 색감 보정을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 그렇다면 아무래도 셀카 사진이지만 좀 더 완성도 있는 작업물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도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면서 카메라 어플만으로 퍼스널 컬러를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적어도 내가 채도에 영향을 받는지 명도에 영향을 받는지 아니면 대비가 약한 것들이 어울리는지에 따라서 어떤 게 더 예쁘게 나오는지에 대한 이런 것들을 알 수 있으니까요. 재미로 한 번쯤 어플로 이렇게 해보면서 사진 촬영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우리 다음 편에서 만나요. 안녕!